아, 이게 좀 잘하는 팀 껴있는데, 여기.
너랑 함께라면 언제든지 가능할 거야.
불가능.
야, 야, 너 유튜브에 가능한이라고 몰라? 그 사람처럼 이제 하는 거라고.
지금! 아, 오케이. 됐다. 바로
아, 다 뺏겼네.
뺏겼다는 거보다는 내가 이제 그 깔끔하게 처리했다는 표현이 맞는 것 같아.
<clears throat> 그래?
공격 귀찮아.
야, 빨리 부숴. 내가 막아주고 있어. 어? 어, 나 죽었다. 근데, 그, 아, 근데 이러면 나 지금 뭐, 난 먹은 게 없고 너만 계속 먹잖아.
어, 러쉬를 가야지. 아, 하나 더 먹었네.
어, 그래? 방금 말 취소?
내가 쟤한테 뭐지, 그 에임이 안, 그, 안 닿아서 다행이지. 리치가, 어, 씨.
어? 뭐야?
뒤질 뻔했네.
아, 뒤집 뻔한 거야?
어.
뒤졌으면 유튜브 각인데.
숨 참고 공어 다이브.
숨 참고
우와, 씨, 깜짝이야. 이 새끼는 뭐야.
아이,
우와, 잠만.
근데, 이제 보니까 아, 아쿠아 한 명 남은 거 나 이제 알았는데.
아, 양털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.
이, 이 전설의 에메랄드, 에메랄드로다가 내가
어. 여기서 있나?
아무튼 할 거야. 잠깐만, 뭐야?
어, 뭐야.
에이,
잉크였네? 싸가지 없는 새.
설기. 우리 카이가 있는데 설, 우리 카이가 있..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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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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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, 맞아, 맞아. 지금?
나 다, 어, 나 다 값쌌어, 일단.
어. 침대 오픈시켜준 꼴이 됐는데?
빨리 우리 팀으로 가야 해. 안 그러면 우린 죽는단 말이야.
특히, 특히 바본, 바본가?
어? 왜?
내가 그 파블로에 맞추려 했는데 실수로 이제
어, 양털방어.
마침 나도 양털을 빠르게 웃을 수 있는 가위가 있네. 얘, drop, drop the beat. 불 다 잡을 수 있겠지?
다 못 잡아! 한 명, 아, 한 명도 못 잡아. 내 쟤 오늘 진짜, 나 안 잡으면 잠 안 잔다. 야, 미드, 미드 천장에 있어, 얘. 게임 더럽게 하는데, 약간.
뭐 그 옐로우 하나 잉크일 거긴 하거든?
아, 제발.
나한테 오네 이 새끼.
오, 잡았다. 어휴, L 한번 쳐주자.
옐로우 사건?
야, 일단, 빨, 야, 빨리 좀, 나 좀 지켜줘.
핑크가 마침 기지를 비웠잖아.
나 이거 들고 뒤지면은 진짜 인생 끝나는, 끝나는 거야, 나.
굳이 내가 안 지켜줘도 어차피 너 잘 갈 수 있을걸?
과연 그럴까?
근데 뭐지 그 게임이 이제 끝날 거야. 핑크가 부서졌거든.
기다려봐. 나 이걸로, 이거 다감 맞추고 올게. 야, 너, 아무, 너, 그, 죽이지 마.
아, 하, 하, 하나만 죽여, 하나만.
그래, 내가 이걸로다가, 어.
저건 너가 알아서 잘라. 새끼야 싸가지 없이 너, 너가 잘라.
나 뒤졌는데?
어? 새끼. 새끼 조, 조, 족쳐, 조져버린다.
저기 있네.
그래서 황사를 먹고 그냥.
오,
블루콤큐랑 배드워즈? 제목 뭘로 하지?
몰라. 코핑민트는 일단 항상 짱, 개트롤 짝코마를 무조건 넣어. 너는 안 그럴, 너는 안 그럴 거라고 난 생각을 해.
아, 그럼 이제 그, 그 개소리 많은, <laughs> 안 돼. 이건 좀 에, 에반데. 왜냐면은 개소리를 너가 요즘 별로 안 해가지고.
어.
아, 이거 좋은 제목이 날라갔단 말이지.
어?